대한민국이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지금처럼 수도권 집중이 심화되면 불가능해질 것 같아요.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으로 지역 균형 발전이 중요하고, 그러려면 지역의 성장 발전 거점이 있어야 돼요. 자잘하게 쪼개져 있어가지고 방법이 없습니다. 지금 충청권을 보면 이제 세종, 대전, 충남, 대전 지역 연합이 꽤 나름대로 조금씩 진척되는 것 같아요. 바람직한 방향입니다. 문제는 저는 이런 그냥 연합 정도, 그냥 협의하고 협조하는 수준이 아니라 가능하면 대규모로 통합을 해서 부족한 자원이나 역량들을 좀 이렇게 통합적으로 활용될 수 있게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최근에 충남 대전 통합 논의들이 좀 있다가 법안도 일부 낸 것 같고 한데, 저는 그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. 충남 대전을 좀 모범적으로 통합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저는 이제 대한민국 국정을 책임지는 사람의 입장에서 가지고 있습니다.